킹 오브 싱어즈 2 강문경, 태진아의 히트곡에 도전. 1차전 실패를 만회하려는 대담한 선택으로 원곡을 깼다. 2025년 2월 MBC의 인기 경연 프로그램 킹 오브 싱어즈 2가 다시 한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 중에서도 강문경의 이야기는 예술적 도전 정신과 트로트의 변화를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로 현재 프로그램을 지배하고 있는 화제의 중심이다. 특히 강문경이 이번 라운드에서 선택한 곡은 단순한 노래의 재해석을 넘어 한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의 거장 태진아의 히트곡에 대한 도전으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리고 이번 무대는 그가 1차전에서 경험한 실패를 만회하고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 확고히 하는 중요한 기회로 평가받고 있다. 1차전의 패배, 강문경의 도전이 시작되다. 1차전에서 강문경은 기대 이상의 패배를 맛보았다. 당시 많은 시청자들이 그의 무대에서 보여준 음악적 시도와 표현력에 실망하며 그의 가능성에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았던 그는 그러나 이 실패를 발판 삼아 더 강한 도전으로 돌아오겠다고 다짐했다. 강문경은 1차전 이후 인터뷰에서 1차전의 실패는 나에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그 실패를 통해 무엇이 부족했는지 정확히 알게 되었고 이번 2차전에서는 그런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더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믿고 내가 생각하는 바를 무대 위에서 온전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 말 속에서 그가 지닌 강한 의지와 도전 정신을 엿볼 수 있다. 태진아의 전설, 그리고 강문경의 재해석. 강문경이 이번 2차전에서 선택한 곡은 바로 태진아의 대표적인 히트곡이다. 태진아는 트로트계의 거장으로 그의 곡들은 한국 음악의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와 같은 곡은 전 국민이 아는 명곡으로 그 자체로 클래식으로 통한다. 이러한 곡을 선택한 강문경은 큰 도전을 떠맡게 된 셈이다. 왜냐하면 태진아의 노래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원곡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만으로는 그만큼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이다. 하지만 강문경은 원곡의 느낌을 그대로 살리기보다는 이를 과감하게 재해석하여 새롭게 만들어갈 계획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사랑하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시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태진아 선배님의 곡은 그 자체로 완벽하지만 그 음악을 현대적이고 참신한 방식으로 풀어내면 새로운 감동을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라며 이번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전설을 넘어서 강문경의 창조적 도전. 강문경의 선택은 단순한 곡의 리메이크가 아니다.
그는 이번 무대에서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는 대담한 시도를 보여줄 예정이다. 그는 곡의 멜로디 라인을 과감하게 변주하고 새로운 편곡으로 원곡의 감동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풀어낼 예정이다. 또한 무대의 퍼포먼스와 안무 역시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된 형태로 펼쳐질 것이다. 강문경은 이번 무대에 대해 내가 기존의 트로트를 완전히 재구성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만 진정한 나만의 색깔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과감하게 시도했고 이번 무대가 나의 음악적 진화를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의 이런 대담한 도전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기대를 모은다. 음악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강문경의 도전은 주목받고 있으며 그가 만들어낼 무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특히 그는 이번 공연에서 태진아 선배와의 콜라보레이션에 대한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는데 이 또한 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요소가 되고 있다. 태진아의 반응과 기대감. 흥미로운 점은 태진아 본인도 강문경의 도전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다. 그는 강문경의 도전 정신을 높이 평가하며 후배 가수가 자신의 노래를 과감하게 해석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에 대해 그런 용기와 창의성이 바로 트로트의 미래를 열어가는 중요한 힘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다. 태진아는 또한 나의 곡을 후배가 어떻게 표현할지 궁금하다. 그가 나의 노래를 어떻게 재해석할지 기대가 크다. 그 도전이 결국 트로트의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태진아의 이러한 미소와 응원은 강문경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것이다. 그는 태진아의 음악을 사랑하며 그에 대한 존경심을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무대에서 그가 남긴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틀을 넘어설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 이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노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 자체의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것이다. 강문경의 도전, 그리고 경연의 긴장감. 이번 라운드에서 강문경은 무대와 안무, 의상, 그리고 곡의 편곡에 이르기까지 모든 요소를 재구성하고 있다. 그가 그려낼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공연과는 확연히 다른 느낌을 줄 것이다. 그의 대담한 시도가 무대 위에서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한 궁금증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경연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강문경이 과연 그동안의 실패를 극복하고 이번 무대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다. 1차전에서의 실패는 그에게 큰 시험대였지만 그가 이번 무대에서 보여줄 퍼포먼스는 그동안의 노력을 집약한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공연을 통해 트로트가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강문경이라는 젊은 가수가 트로트의 전통을 어떻게 새롭게 풀어낼지를 주목하고 있다. 팬들의 열정과 기대. 팬들은 강문경의 이번 도전에 대해 극도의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는 이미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한 가수로 그의 무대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 많은 기대감을 모은다. 특히 1차전에서의 실수를 딛고 이번 라운드에서 보여줄 그의 공연은 팬들 사이에서 복수전이라는 키워드로 불리고 있으며, 이는 그만큼 큰 의미를 지닌 무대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반영된 것이다. 무대가 시작되기도 전에 강문경을 둘러싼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팬들은 그가 이번 무대에서 태진아의 히트곡을 어떻게 재해석할지, 어떤 파격적인 시도를 보여줄지에 대한 토론을 이어가며 그가 무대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다. 그들은 이번 라운드에서 강문경이 무대 위에서 펼칠 연기와 음악적 변화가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 강문경의 도전이 만들어낼 변화. 강문경이 이번 라운드에서 보여줄 도전은 단순히 그가 1차전의 패배를 극복하는 차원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의 미래를 그려보는 중요한 시도가 될 것이다. 그의 공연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그 전통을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려는 도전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경연 프로그램이 현재 대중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중 하나이다. 트로트가 지나온 수많은 변화를 넘어 이제는 젊은 세대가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재해석해 나갈지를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이다. 강문경은 그 변화를 이끌어갈 새로운 세대의 대표자로 이번 공연을 통해 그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도전은 결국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제 모든 시선이 강문경의 무대에 집중되고 있다. 그가 태진아의 명곡을 어떻게 변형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색깔로 풀어낼지에 대한 궁금증은 이제 모든 팬과 시청자들의 가슴 속에 불타오르고 있다. 강문경의 무대가 끝난 뒤 그가 이룬 성과는 그의 경력을 넘어서 한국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